안녕하세요. 애선이네요. 오늘은 제가 지금 의정부에 와 있는데요. 의정부에 왜 왔냐 하면 여기 토동이 다육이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가 어떤 곳이냐 하면 제가 그 다육이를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여기서 계속 흙을 사다가 썼어요. 이 흙이 다른 흙도 여러 가지 써봤는데 여기 흙이 제일 아이들이 건강하고 단단하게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 흙도 소개시켜 드릴 겸 해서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잘 지켜봐 주세요. 우선 여기 오면 이렇게 입구에 커다란 아름드리 화분에 이렇게 바이솔이 심어져 있어요. 지금은 아이들이 겨울이라서 이렇게 모양이 그랬는데 여름에 얼마나 멋있었는지 몰라요. 이건 들고 가고 싶어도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아마 이만기나 강호동에 와도 들고 갈 수 없을 거예요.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쪽 한쪽에 자리 잡은 바이솔들도 구경시켜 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바이솔이 참 골고루 작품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는 멋있죠? 여름 되면 아마 더 멋있을 거예요. 지금은 애들이 자는 시기라서 그냥 요런데 지금 아주 바이솔로, 이 바이솔도 뭐 이런 화산석하고 바이솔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일 예쁘게 멋있게, 그죠? 네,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여기에 있는 키핑을 하고 있는 다육이들 한번 보시겠어요? 천대전송, 철화, 창들 색깔도 그렇고 웹이나 금도 보이네요. 멀로, 묵은둥이 멀로 멋있죠? 여기 단단하게 잘 키워서 오래 묵은둥이가 많아요. 이곳은. 보시고 라울, 나나우크미니 보시겠어요? 나나우크미니, 나나우크미니, 라울, 라울. 요거는 뭐 미니마 같은데? 미니마요. 네. 그리고 라탐도 있네요. 라탐. 보세요. 단단하게 아이들이 짱짱하게 굳은 아이들이라 여러분들 보시기에 모모카금, 요거는 모모카금 같은데 요건 비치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나나우크미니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엄청나게 이쁜 대품이죠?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흙이나 기타 여기 있는 것들 궁금하시면은 이따 자막으로 전화번호 넣어 드릴 테니까 보시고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는 키핑 하시는 분 거예요. 이것도 키핑 하시는 분의 다육이 창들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으셨네요. 예뻐요. 제가 뭐 딸리 별 말이 없을 것 같아. 이뻐서 그냥 멋있다, 예쁘다, 아름답다, 보기 좋다 이런 얘기들밖에 달리 할 말이 없잖아요. 다육이들 키우시면서 아시면 아시겠지만 하다 보면 아이들이 어머 이뻐 이뻐 이 소리밖에 사실 할 말이 없어요. 제가 여기 온 거는 지난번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께서 다육이가 짱짱해 보이니까 키우는 노하우나 방법이 있으면 알려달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많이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흙을 쓰는 거하고 몰약이라는 거하고 해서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여기 오늘 와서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다른 곳이에요. 오배사 대품이죠. 엄청나게 큰 대품입니다. 화분도 이렇게 생겼고요. 멋있는, 진짜로 아우 너무 멋있어요. 오래된 세월이 보이죠? 묵은 티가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아, 너무 이렇게 되려면 세월이 참 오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아이들을 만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참고하셔갖고 아이들을 이렇게 큰 대품으로 만들어 보셔요. 얘를 지금 살짝 흔들었는데 향기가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향기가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향기가 전해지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 저만 지금 향기를 맡고 있습니다. 허브장미 향기 좋은 거 아시죠? 향기 엄청나게, 엄청나게 좋잖아요. 지금 아이들이 너무 멋있고 여기는 큰 대품 오래되고 프리티 가지 좀 보세요. 이렇게 돼요. 이거는 이름을 제가 모르겠어요. 뭔지. 아주 크다란 아이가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멋있어요. 근데 되게 여기 한번 보세요. 아, 라울. 언제나 라울은 저의 사랑입니다. 라울이에요. 자, 여기 화분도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화분도 되게 예쁘죠? 멋있고 크고 여기는 선생님들 작품만 많이 갖다 놔서 화분들이 아주 예쁘고 멋있어요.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져 보이고 예쁘고 다육이 심어놨을 때 완전히 너무 잘 맞아요. 애들하고.
저도 여기 올 때마다 조금씩 화분을 구입해서 가는데 여러분들 화분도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자, 한쪽에 화분이 있던 거 요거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화분이 여기는 큰 화분 큰 것도 있네. 엄청 크네. 예, 선생님들 작품도 있다고 하니까 요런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갖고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 주셔서 문의 여쭤보시면 되겠네요. 자, 요 흙입니다. 제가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쓰는 흙이 요 흙이에요. 요 흙. 여기 사장님이 직접 여러 가지 열 몇 가지?
15가지.
15가지를 섞으셔서 만드신 흙이에요. 저는 한 7년 가까이 됐는데 계속 이 흙만 써서 다른 흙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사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참고하시라고 저한테 그래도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어갖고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따 자막에 남겨드릴게요. 전화번호는요. 자, 요 흙은요. 요게 지금 5kg? 5kg인데 요게 10,000원이에요. 한 봉지에. 요게 한 봉지에 10,000원. 택비는 별도로 따로 있대요. 요 한 봉지 10,000원씩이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카르베 몰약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영양제도 되고 살균, 살충 효과도 있어요. 겨울에 이 아이들을 또 뿌려주게 되면 아이들이 웃자람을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저도 이거를 갖다 꾸준히 쓰고 있긴 하거든요. 요건 지금 작은 거고, 구입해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요게 작은 거거든요. 카르베 요건 작은 거, 요거는 10,000원이고, 여기 보시게 되면 큰 게 있어요. 요거는 20,000원이래요. 요것도 다 택배는 별도로 다 따로 있고요. 네. 이제 지금 여기 그 라울을 분에 옮겨 싣는 분갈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장님이 지금 분갈이 하시는데 마침 때 맞춰서 요걸 촬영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다육이 키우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토동이 다육이에요. 라울은 이렇게 분해서 뺄 때 좀 힘들잖아요. 집에 이런 도구 없으면 집에 도라이바들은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실 거예요. <laughs> 집에 있는 거 갖고 활용하세요.
맞아요, 맞아. 나도
굳이 무슨 기구를 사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그러시지 말고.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얘네들 꺼내려 그러면 막 이렇게 한두 개씩 떨어뜨려요.
맞아요. 나도 우리 신랑한테 도라이버 달라 그래갖고 그걸로 하고 있어요. 긴 걸로.
그리고 라울은 이게 목대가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잡으시면 돼요. 잡는데 보세요. 농장에서 온 흙재로 제가 한 2, 3년 굳혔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완전 묵어가지고 이렇게 얼굴들이 좋고요. 되도록이면 농장에서 온 흙들은 키우기 위한 흙이라서 흙 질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저 스티로폴이 들어있었네.
예. 여기는 이 농장 사장님은 스티로폴을 넣어서 공기구멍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예, 이 사장님만의 또 이렇게 쓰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티로폴 넣는 거 별로 달갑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도
그러니까요. 이거 뭐 별로,
여기 사장님 거 물건 갖고 와서 망가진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키우는, 이렇게만 키우는 게 아니고 흙도 그렇지만 영양제라든가 이 사장님만이 쓰는 무슨 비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는 것 같죠?
예, 예.
예.
그래서 라울은 요렇게 분갈이를 하실 때 기존 흙을 다 털어내는 게 좋아요.
그걸 라울도
네. 왜냐면 이건 어차피 키우는 흙이니까 되도록이면 거의 바짝 다 다듬어 주시는 게 좋고요. 이때 안 다듬으면 또 언제 다듬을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그게 라울 분갈이하기가 꽤나 힘들더라고요.
자꾸
집에서, 예.
이렇게 하엽도 많고 그러니까 이럴 때 좀 털어주고 도라이바 이용하세요.
맞아요.
집에 있는 거. <laughs> 아니면 긴 나무 막대기, 나무 젓가락 큰 거 요즘에 무슨 소에 가면 <laughs> 팔던데 그런 거 활용하시면 돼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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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뭐 다이소라고 얘기해도 되지 뭐.
있는 거 갖고 활용하시면 되세요.
<laughs>
굳이 돈 들여서 사시지 말고.
네네네. 맞아요. 예.
저는 어쩔 때 보면 호크도 나와 있고요.
<laughs> 포크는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잎장 같은 거 걸러낼 때.
예. 저 이제 호크가, 전용 호크가 있는데 제가 그냥 여러분들 활용하시라고 여기 저는 이렇게 사실은 이제 도구가 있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 편하시라고
음.
되도록이면 싹 털어주는 게 좋아요.
흙을 전부 다 털어요?
이게 언제 분갈이 하느냐에 따라 틀려요.
아,
그러니까 봄, 가을, 그리고 분갈이는 사실은 늦가을에 이렇게 가을쯤에 해주시는 게 더 좋대요. 요즘에 여름이 너무 짧아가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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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보통 우리가 이제 그 키핑장 이용하시는 분도 있고 옥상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아파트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다육이를 하다가 보면 집의 온도가 얘네들이 가을인가 겨울인가 <laughs> 잘 모른대요.
아, 아,
온도가 따뜻하니까. 그리고 얘네들이 해는 많지 않아도 돼요. 솔직히 말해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요, 서늘해야 돼요.
음,
그래서 그 집이 따뜻하지 않아도 돼요.
음,
베란다 밖에서 키우셔도 되는데 요즘은 확장형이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흙에 상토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어.
자, 화분도 요런 화분에 지금 옮겨 심고 있어요. 그러니까 길이로 보여드리니까 이렇게 길게 돼 있는데 화분이 되게 멋있네.
예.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되게 멋있어요.
예. 그러니까 화분도 크게 쓰시지 말고요.
자, 예.
얘 사실은 엄청 큰 애예요. 근데 제가 지금 뿌리가 닿게만 요렇게 지금 해놨잖아요. 이렇게.
여기 사장님 특징이 조그만 화분에다가 큰 애들을 달달 굳혀요. 그렇게 키우시더라고.
이렇게 굳혀가지고 하면 되고요. 제가 지금 요거는 요렇게 보여기로 보여주고, 가위가 어디 갔을까요? 라울들은 다들 한두 개, 세네 개, 뭐 많은 분들은 10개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왜냐면 다육이 처음 시작할 때 라울이 기본이잖아요.
저도
<laughs> 그죠?
예, 라울은 언제나 나의 사랑.
우리 조 여사님도 모르긴 몰라도 라울이 많을걸요?
예.
<laughs>
아, 6, 7개 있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 기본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그 라울이 되게 커서 이제는 분을 엄청 큰 걸로, 높은 걸로, 키 높은 걸로 지금 바꿔가고 있어요. 저도.
이렇게 해서.
다음.
그리고 라울은요, 이렇게 막 가지 나오는 거 싫으시잖아요.
예.
그러면 가을에, 늦가을에, 지금은 조금 늦을 수도 있고, 늦가을에 가지치기를 해줘요.
예.
이렇게 목대 나온 애들 잘라줘요. 그러면 요 밑에서 새끼들이 햇빛을 보고 더 잘 자라요.
아. 아.
솎아치기 해준다 그러죠? 예.
솎아치기.
우리 가지치기 해주고 솎아주는 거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잠깐만. 여기부터 집어넣고. 화분이 이게 작아요. 크지 않아요.
그러게. 화분이 좀 작아 보이는데.
예. 예. 아니 근데 지금 화분이 약간 울퉁불퉁하니까 이렇게 저는 작은 데다 이렇게 심을 거예요.
예.
집에 조그만 삽들도 다 가지고 계시죠?
삽들 다 있죠.
모종삽 작은 것들 없으면 흙 주문하실 때 얘기하세요. 하나씩 선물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눕혀놓고 이렇게 흙 넣으면 돼요. 이렇게 작은 데다 심고 어떻게 애들 흙 넣어요 그러는데 흙 이렇게 넣으면 돼요. 얘네들 흙을 조금 열로 위에다가 퍼놓고 했으면 좋았을 것. 그치?
그죠. 맞아요.
응. 그냥
아유, 흙 떨어지는 것도 많네. 아까워서 어떡해.
이건 어쩔 수 없어. 흙 만드는 사람이니까 남아요. <laughs>
<laughs> 나는 그냥 분갈이 할 때 그냥 바구니에다 흙 하나 한 톨도 안 떨어뜨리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데.
그죠?
예, 사서 쓰니까.
그러죠. 그래서 놓고 뿌리 목대가 너무 좋으니까.
아우, 진짜 얘 멋있다. 이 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
라울이 워낙 많아서 제가 근데 지금 이제 겨울 준비하느냐고 애들 다 들여놓다 보니까 잠깐만요.
예.
요렇게 잡아서 작은 데다가 심는 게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누가 잡아주면 더 좋고.
이게 뭐 화분 분갈이야 나 혼자의 나와의 싸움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러죠. 아, 맞아요.
아무튼 그런데 누가 잡아줘, 잡아주기는.
라울이 워낙 많아요, 제가. 그래도 라울만큼 이쁜 애가 없죠?
지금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킵장에서. 제 그 영상 올리신 것들 보시면 라울 올린 거 있어요. 거기 보시면 라울 너무너무 예뻐요. 구경 한번 하시고 가실게요. <laughs>
<laughs> 사이에 이렇게 찔러봐서 홈이 있으면 그대로 이렇게 들으세요. 들어서 여백에다가 조금씩만 넣고요. 그리고 라울은 수분, 지 몸이 다 거의 수분 덩어리예요.
맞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심고 바로 물 주시면 큰일 납니다.
어떡하지? 나는 물 줬는데?
봄, 가을에는 괜찮아요. 특히 봄에는 괜찮은데 지금은 심고 바로 물 주시면 안 돼요.
지금은 안 된다고?
왜냐면 얘네들이 이제 슬슬 겨울 채비를 얘네들도 알게 모르게 해요.
아, 그래요?
네, 여백에 들어간 것만 이렇게 해서 뿌리만 잡아줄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렇게 잡고 화분으로 이렇게 묵은 애들이라 잎 떨어지지 않으니까요.
됐어요. 해놓고 마감 마사 얇은 거 있으시면 소림마사 얇은 거 있으시면 그걸로 네 마무리 하시면 돼요.
네. 소림마사로. 네네네.
저는 지금 여기 앞에 언니 여기 앞에 마사 요거 이제 완전히 돌려가지고 마사 얇은 거 하나만 주세요.
아, 저 분하고, 이거 참 넓어서 좋더라고요. 이거 물레.
네, 예,
나도 이거 쓰는데 이거 좋더라고요.
네.
물레.
편하죠.
예, 넓어서 안 비싸더라고 이거는.
가볍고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그 스테인리스는 무겁고 가격이 좀 있어요. 근데 얘는 무겁지도 않고 요렇게 지금 요거는 땅에 닿았기 때문에 뿌리가 지금 잔뿌리들이 이렇게 내렸는데요.
맞아요.
나중에 조금 제가 더 디테일하게 손으로 만져줄 거거든요. 뿌리는 과감하게 이렇게 뜯으세요. 지금.
뿌리는 잘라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뿌리는 싹 다듬어 주시고요. 요렇게 지금 여기 땅에 닿던 데는 보시면 요렇게 뿌리들이 있잖아요.
자,
이건 어차피 지금 땅에다가 안 넣을 거잖아요.
요런 거.
그죠?
그쵸?
흙에다가 묻을 게 아니니까 이제 핀셋 같은 걸로 집에서 주부님들 얘네들 너무 사랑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뜯어주시면 돼요. 넣어주고 아까
분갈이 완성. 분갈이 완성되었어요.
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영상 보시고,
요렇게 지금 그래서 요렇게
네.
예쁘죠?
네.
잘 어울리네요. 화분하고.
화분하고 잘 어울리네요.
그러게.
좀 어수선할 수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 그냥 참고하세요. 제가 촬영을 잘 할 줄 몰라서 그냥 <laughs> 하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아주 예쁘게 멋있네요. 화분이 멋있어요. 화분이 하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도 옷을 잘 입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다육이들도 옷을 잘 입어줘야 되고요.
옷태가
지금 밑에 있는 화분하고 얘하고
아주 잘 어울리네, 진짜.
매치가 잘 된 것 같아요.
예, 멋있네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자리 잡으면요 더 저기 하고요.
아우.
요 한 3년 데리고 있었더니 얼굴들이 작아졌어요. 그래서 한 번은 흙갈이를 지금 해줘야 돼서 제가 요번에 흙갈이를 마음먹고 했습니다.
네, 아우, 예쁘게 멋있게 잘 됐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 여기 토동이 다육에서 감사 무료 나눔이라고 행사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여기서 구매하시고 여기에 추첨을 하신다니까 추첨해서 선물 받아보시는 기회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흙이나 카르베 몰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하신 거 있으면 문자나 전화 문의 부탁드리고요. 여기 저 자막에 전화번호 남겨 드릴 거예요. 그래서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문의나 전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